안녕하세요. 엄중이 이낙연이가 이끄는 새미래민주당이 내란 집단인 국힘과도 연대할 수 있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주정뱅이가 쫓겨난 이후 이재명 정부 출범이 아주 확실시되는 상황에서 도토리 키재기식 후보들만 난립하는 국힘당의 반이재명 연대에 합류하겠다는 뜻인데요. 시민들을 위한 비전이나 민생 같은 건 발톱에 낀 때만도 없는 것들의 마지막 발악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극뮨 똥파리들이 이러면 이럴수록 너무 좋습니다. 사실로 확신하고 있는 문윤일체, 문낙열 프레임을 더욱 굳힐 수 있어 많은 이들이 극혐하는 문재인의 유산을 민주당에서 확실히 지워버릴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재명이 대선에서 더욱 크게 압승할 수 있죠. 새미래민주당 대표 전병헌은 지난 십 일 기자회견에서 주정뱅이 청산 다음 목표가 이재명이라 떠들며 반이재명에 동의하는 정치 세력이 뭉쳐 개헌 연정과 연대를 구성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국힘과도 연대할 가능성을 열어놓으며 헌법상의 정당인데 안 될 이유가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반이재명 정치 세력이 연대하자며 다당제를 포함한 개헌까지 외쳤는데요. 전병헌이가 줄곧 제왕적 대통령제 타령을 해댄 걸 보면 분명 내각제식의 개헌을 꿈꾸고 있는 거죠. 또 강조하는 다당제 역시 대통령제가 아닌 내각제와 어울리니 더욱 확실하지요. 그러면서 엄중이에 대해선 갈등 치유, 국민통합, 개헌을 통해 이기의 대한민국을 정상 국가로 만들 수 있는 유능하고 도덕적이며 국민께 헌신할 후보라고 우기고 자빠졌습니다. 백팔십 석 민주당 당대표를 맡자마자 엄중신중 타령만 하다 순식간에 초토화시킨 놈이 누구였습니까? 광주에 출마해놓고도 선거비용조차 못 건진 호버남, 시불막지마에 아직도 미련 갖고 있으니 얼마나 애잔합니까? 엄중이처럼 유체이탈을 수시로 일삼는 부류는 리더십 자체가 전무하기에 리더십이라는 용어 자체를 모르는 게 확실하기에 어떤 공직자는커녕 줄반장조차도 맡아설 안 된다 하겠습니다. 엄중이를 뒤에 두고 맨날 막말을 일삼고 있는 전병헌이는 요즘 펜앤드마이크와 같은 내란동조, 태극기 모독단 언론에 자주 모습을 비추는데요. 전병헌이 역시 문재인이 초대 청와대 정무수석으로 대표다 썼던 대표적 친문 일당 중 하나입니다. 친문 일당들의 수준은 역시 내란 집단하고 동급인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전병헌은 과거 뇌물 혐의가 인정되어 유죄를 받았다가 주정뱅이 정권으로부터 사면받았으니 당연히 내란 집단과 연대할 수밖에 없지요. 또 전병헌이는 대구의 조선일베로 불리는 매일신문 유튜브에도 출연했는데요. 그 진행자가 한동훈과의 검언 유착 사건에 관련됐던 전직 채널A 소속 이동재군요. 거기서 전병헌은 김대중 대통령 시절은 그때도 제왕적 총재라는 말이 있었지만 모든 당직이나 당내 지분을 사십 퍼센트를 항상 양보하고 배려했다라며 그런데 이건 단 한 사람도 눈곱 씨알만큼도 없다라고 우겼습니다. 지금 민주당원들이나 지지층 구십 퍼센트가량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는 상황인데 꼬우면 니들이 잘해서 지지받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야 지분 타령할 명분이라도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각종 고위공직을 싹쓸이해놓곤 아무런 성과도 내지 못했으니 외면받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재명 전에는 친문 집단들이 민주당의 절대적 패권을 쥐고 있었고 공천도 사실 지들 마음대로 한 거 아니었나요? 그때 이재명과 가까운 정치인들을 눈꽃만큼이나마 배려한 적이 있습니까?
이천이십 년 총선 당시 이재명 측근 중 공천받았던 사람은 안성에 출마해 당선됐던 이규민 전 의원 외엔 거의 전무했다지 않습니까? 친문 패권 집단이 틈만 나면 이재명 악마화에만 몰두해왔던 거 사실이잖아요. 문재인 청와대에선 이재명 씹는 게 맨날 있던 일이지 않습니까? 결국 온갖 요직을 독식해놓곤 극도의 무능함만 보여주다 민주당원과 범민주 지지층으로부터 퇴출당한 것들이 지들한테 자리를 나눠주지 않는다면서 이재명에게 저런 소리 지껄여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새미래민주당이란 것들은 내란잔당과 연대할 뜻까지 밝히면서 내란공범임을 자인한 꼴이 됐습니다. 이왕에 합당까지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재명 악마화의 최선봉에 섰던 뮨파 집단들 중엔 공개적으로 한동훈 밀어주던 것들도 꽤 많지 않았습니까? 한동훈이가 법무부 장관할 때 그렇게 이재명 잡아넣으라고 외쳐대던 놈들 아니었나요? 엄중희를 대선 후보로 명목상 내놓고는 나중에 한동훈 지지선언 같은 거 분명할 걸로 확신하는 이유입니다. 그럼에도 문재인은 자신이 정권의 황태자로 키워졌던 엄중희를 비롯한 새미래민주당 패거리들이 내란 집단과 연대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음에도 역시 말 한마디 없군요. 제주 사삼 기록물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됐다는 소식이나 두봉주교가 세상을 떠난 소식만 에스엔에스에 남겼을 뿐이죠. 수만 명의 시민이 희생된 제주 사삼 사건보다 더 끔찍했을 사건이 자신이 적극적으로 감싸주고 키워준 주정뱅이로부터 일어날 뻔했던 그 상황에서도 말입니다. 주정뱅이 파면 직전까지 어디 주정뱅이 이름 석자 언급하는 거 보셨는지요? 전병헌은 문재인에 대해 새민주당에 대해서도 그리고 또 이낙연 대표나 저에 대해서는 방문을 하거나 개별적인 만남을 가질 때는 항상 격려와 응원을 또 해주고 계신다 라고 했는데요. 역시 여전히 같은 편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실제 엄중이랑 만나면서 막걸리 회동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이재명에겐 옥바라지 음식인 평양온반을 내놓았던 것과는 정반대로 말입니다. 그러니 문윤일체, 문낙열 얘기를 더욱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여기에 문재인이 민주당 대표하던 시절 인재영입으로 데려왔던 대표적 친문인 양향자가 국힘으로 당적을 옮겼습니다. 광주의 딸 타령과 함께 신격화된 문재인의 버프를 받으며 민주당 최고위원을 두 차례나 맡았고 국가공무원인 재개발원장까지 맡았던 양향자는 자신의 보좌진 성추행 의혹을 두둔했다가 민주당 윤리심판원으로부터 제명 처분을 받은 뒤 탈당하고 나선 국힘이 만든 반도체 산업 경쟁력 강화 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기도 했기에 내란당과 손잡은 건 전혀 이상할 게 없습니다. 지난해 총선 전엔 같은 문재인 사람인 대표 수박이자 이재명 체포동의안 때 가결 오적에 포함됐던 조응천이와 함께 이준석의 개혁신당으로 들어갔다가 총선에서 저조한 득표율로 낙선하고 이젠 내란이임에 들어가 대선 출마를 하겠다는 건데요. 어차피 일 차로 컷오프되겠지만 꿈만큼은 아주 큰 것 같군요. 양향자의 싹수를 미리부터 확인했던 것은 삼성 반도체 공장 노동자들의 백혈병 문제를 앞장서 제기해온 노동인권단체 반올림 활동가들을 전문 시위꾼으로 폄훼했을 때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당시 민주당 최고위원이었던 양향자는 반올림에 대해 전문 시위꾼처럼 귀족 노조들이 자리를 차지하는 방식으로 활동한다라며 삼성 본관 앞에서 반올림이 농성을 하는데 그 사람들은 유가족도 아니다. 그런 건 용서가 안 된다라고 말해 물의를 빚었습니다. 반올림 대표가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에서 일하다 백혈병으로 숨진 고 황유미 씨의 부친인 황상기 씨임에도 말입니다. 아무리 삼성 임원 출신이라고 하지만 그런 막말을 할 때부터 그 수준이 드러났지요. 게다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봄 서울시장 부산시장 재보궐선거를 앞둘 무렵 엘에이치 직원들의 내부 정보를 통한 신도시 투기 사건이 벌어지면서 여론의 공분이 들끓었을 당시 민주당 최고위원이었던 양향자는 엘에이치 직원이 자진 신고할 시 책임을 묻지 말자라는 발언을 하기도 했었죠. 참으로 엄중이나 주정뱅이 수준의 정치인이라고 할까요? 이를 보면 문재인의 사람 보는 눈이 얼마나 형편없었는지 더욱 확인이 되지요. 아니, 실은 자신과 비슷한 수준의 사람 아니었겠어요? 이렇게 문재인이 애지중지하다시피 하던 자들이 잇따라 내란이 힘으로 옮기거나 연대한다고 하는데도 문재인이 무슨 소리 하는 거 보셨습니까? 친문 수박들로부터 핍박받은 이재명에게나 통합 타령이나 할 뿐 체포동의안 찬성까지 했던 가해자 패거리들한테 꾸짖는 소리 단 한 번이라도 하는 것을 봤습니까? 이런 흐름은 이재명과 민주당에겐 아주 잘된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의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것이 바로 문재인이 남긴 수많은 오물 유산들 아닙니까? 특히 이재명은 문재인 일당에게 아주 철저하게 탄압당했음에도 정작 압도적인 정권 심판론이라는 오물을 뒤집었으면서 대선에서 이길 수가 없었듯이 말입니다. 여기에 문재인을 떠받드는 엄중이를 비롯한 똥파리 집단이 대장동 누명을 비롯해 수많은 누명을 뒤집어 씌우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문재인은 이재명이 대선 후보로 확정된 불과 이틀 뒤 대장동 철저 수사를 지시하여 엄중이 패거리들의 누명에 사실상 힘을 실어주지 않았던가요? 솔직히 주정뱅이가 좋아서 찍었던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특히 중도 무당층 중에선 문재인 싫어서 주정뱅이 찍었던 게 대부분 아니었던가요? 저번 대선 때 주정뱅이 찍은 사람이 있다면 주변에 알아보십시오. 문재인과 친문 수박들과 같은 당이라는 이유만으로 이재명이 이렇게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렇게 문재인의 유산이 제자리를 찾아갈수록 이재명과 문재인은 확연히 다르다라는 것을 특히 중도 무당층에게 보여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역시 문재인과 윤석열은 같은 편이라고 계속 확산시킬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은 그렇게 수백 수천 번 압수수색해서 기소 다섯 번이나 해놓고선 왜 문재인은 털끝 하나 안 건드렸을까요? 지들과 같은 편이거나 아니면 분명 도움이 되니까 아니겠어요? 문재인 역시 제대로 된 평가를 하여 제자리로 돌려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란 집단과 손잡는다 선언한 새미래민주당은 문재인 어서 데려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민주당 내에서 여전히 내자리내놔 숟가락 타령이나 할 친문 수박들 역시 제자리 찾아가고 말입니다. 니들 공천은 곧 깜빵에 갈 주정뱅이와 얼큰이 부부한테 달라고 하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